아니 그럼 네가 존나 못했는데 어떡해. 그러면 개지나 네가 잘했어야지. 네가 개부처럼 못하는데 어떡해? 미드에서 왜 자꾸 잘려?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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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웬일로 시간 약속을 딱 지키셨네요?
아 그러면 제 소신대로 하겠습니다. 일 분 뒤 초대할게요. <clears throat> 어야 좀 늦었다. 미안 미안.
에이, 씨발 새끼야.
아니 왜요? 약속, 아 약속 왜 안 지켜드렸잖아요 당신. 왜요 왜요? 우리 원하는 거 아니었어요? 여보세요.
돌리세요 빨리. 짜증나니까.
확인이요. 자 전적, 전적 좀 볼게요. 리콘 제대로 들어간다잉. 잘 봐라잉.
믿을게.
아 형만 믿어.
앞쪽 정찰 중.
아,
어, 나 원템 맞았어.
아 쏘리. 제트 하프. 아이 셰리프한테 또 머리 따닌 씹새끼가 어딨어.
제트가 잘한 거잖아, 개 새끼야. 제트가 잘 쏜 거잖아, 개 새끼야. 너 못하기만 해.
그럼 에이 롱을 나가 이 새끼야.
너 못하기만 해.
교전 그거 치면 이 새끼야.
그럼 이기든가. 위치 알고 있었는데 진 니 잘못이지.
와 스노우볼 좆된다. 스노우볼 좆대 오퍼.
나는 위치를 알고 진, 나는 위치를 모르고 진 거고 위치를 알고 졌으니까 너가 더 개못하는 거지.
유유 유유 유유. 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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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 A main A main. 나사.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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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뭘 뭐해?
뭐해?
클러브가 이역이 찍혔는데 당연히 세 명이서 뛰어와야지. 걸어서 미드 오는 새끼들이 어딨어? 내 말 좀 이해됐어? 클로버가 찍혔는데 다 걸어오더라고. 나는 근데 난 레이나가 나가길래 트레이더로 나간 거거든. 내 마음 이해 좀 해줬으면 좋겠어. 주혁아 뭐라 하기 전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시롱 캠
이 씨발년에. 나이스 제제.
나이스지?
야 나 오줌 좀 싸고 올게. 오줌 싸고 올게.
응?
아 여러분들 오줌 좀 싸고 올게요. 시원하게.
갔나? 아씨, 이 새끼 어떻게 맨날 못하냐? 아, 와, 씨, 또 꼴등이야, 이 새끼. 그냥 맨날 꼴등해. 아, 좀 화장실, 똥. 어, 언제 와, 이 꼴등아. 맨날 꼴등하네, 이 새끼는. 근데.
그리워한 일 년이 다 지났어. 뭐 남았어? 오멘? 오멘. 아 또 척후야?
또 척후대 한다고 개띵칭 될 거 다 보인다, 그냥. 아유. 어, 어, 왔어? 여보세요?
아 왜 왜 왜?
어, 왔어? 어, 확인.
아
중앙에서 적발.
나쁘지 않군.
시야를 훔치겠어.
폭발물 전개. 아, 하나 처치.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이다. 모든 미사일 발사. 임무는 이렇게 하는 거야.
와우!
나.
맨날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 보니까 굉장히 조용하네요. 뭐 얘기할 게 있어야지 떠들죠? 오브이오이님? 뭐 재미난 게 있어야지 떠들지. 지금 빡겜 중이잖아. 아니, 좀 멍청한 짓 좀 하지 마!
지지.
수비팀 승리.
아, 레나 디프, 레나 자코.
<laughs> 레이나
레나 디프.
Fuck you.
빠가야로! 레이나 빠가야로!
야, 뭐라고?
어 뭐가? 너 편 들어줬잖아. 네온 빠가라고 그랬잖아.
뭐라고?
네온 네온 빠가라고 했잖아.
뭐라고?
네온 빠 빠가야로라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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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혹시 미션 성공인가요? 네, 혹시 미션 성공이죠? 이거? 이것도 나한테 허락받아.
주영님 극대노하게 만들면 만원 약하게 환.
야, 이
Go, go 홍콩.
아니요, 더 보내야죠.
몸에 있는 털 내가
아니 그럼 네가 존나 못했는데 어떻게 그러면 개 어, 네가 잘했어야지. 네가 개부처럼 못하는데 어떻게? 미드에서 왜 자꾸 잘려?
너도 존나 못했는데 누가 보면 너는 와 막 게임 엠브이피 해가지고 십 캐리 해가지고 와, 와 누가 보면 진짜 본인은 너무 잘해가지고 게임을 막 주도하고 막 캐리한 줄 알겠어. 와 진짜 와, 대단하십니다.
아 근데 주혁아 하나만 딱 해, 말할게.
씨.
미드에서 왜 이렇게 잘리는 거야?
나도 딱 하나만 말할게. 테오 왜 한 거야?
까비 홍콩 가자.
까비?
음 그래 그래 그래.
한번 가보자. 응.
<laughs> 화 안 나네요. 까비요. Uh, I think uh, maybe vice here. I'm solo go B main. 어, 벽 내리고 올게요.
뭐 하는 거야, 미친 새끼야. 뭐, 씨, 뭐라는 거야?
내가 처리하지.
One A shot. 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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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바퀴 바퀴.
내가 왔다. 바로 여기. 멍청. 지나가지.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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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 씨발! 그림은 뭐죠? 뭐야 그림 퀴즈? 글자 수 여덟 개. 개 씹새끼야. 니가 안 맞춰봐. 씹새끼야 이거 그려놓고 글자 수 여덟 개 이지랄 염병하네. 야 이 개새끼야 니가 안 맞춰봐. 뱀 눈을 가진 사나이. 아! 아! 뱀, 뱀 눈을 가진 사나이! 과연!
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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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끼리야, 나도 부산 가고 싶어. 킥오프 때 우리 추억을 잊지 못해. 일 일이면 내 월급날이거든. 근데 플러스 출근 날이다. 기억나? 그때 너가 취해서 나 덮쳤잖아. 시발, 나도 부산 가서 너 보고 싶다고 공감 좀 해줘. 진짜 속상해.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거를 어, 공감해달라는 거잖아, 미친 새끼. 아, 내가 성희롱을 했구나. 아, 그랬구나. 돼지 새끼. 닥쳐, 돼지 새끼야. 닥쳐. 닥쳐! 야, 진짜 너무, 너무 공감하라고 개병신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 농담이에요. 농담입니다. 음. 아, 근데 여러분들 그 뭐냐,
끼리씨, 끼리씨도 인생이 많이 힘들죠? <laughs> 저도요. 하지만 그게 인생이에요, 코끼리님. 우리 함께 잘 살아봐요. 전 있잖아요. 코끼리님을 응원해요. <laughs>
어. 코끼리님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안 돼요. 저 근데 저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방음 부스를 쓰는 게 아니니까 거실에 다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안 돼.
노래 안 부르신다고요? 노래 안 부르시면 제가 부릅니다. 제가 랩해드릴게요. 분위기 전환 겸으로 랩해드릴게요.
연계지.
그 죄송한데 이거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저의 신음소리와 목소리를 보고 반하신 소녀 팬분들, <laughs> 죄송하지만 음, that's no no. 저는 여러분들과 잘해볼 생각이 없다는 거. <laughs> 그니까 절 너무 좋아하지 마요. 전 이제 갈 거니까. 가버려.
네 목소리에 반하는 정신 나간 년이 있겠냐 병신아. 발 닦고 찾아라 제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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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stop it. 직설적인 욕, stop it. Hey, hey. 아, 존나 웃기다. 시원하다, 씨발.